똥 싸고 앉았네.
임마, 거기는 철옹성이야, 철옹성.
그래, 거기는 불가능해. 포기해라.
세상 천지 털지 못할 곳은 없어. 난 일지매니까.
매화나무 한 가지라 널리 불리며 백성들에게 영웅이 된 한 남자. 처절하고도 희망적인 그 남자의 삶. 민심을 훔친 의적 SBS 일지매입니다. 야심한 시각, 의문의 남자들이 한 선비의 집에 몰래 들이닥치는데요. 이미 상황을 눈치채고 있던 이 집의 주인 원호는 황급히 막내 아들인 겸이를 숨깁니다.
겸아, 이 안에서 꼼짝 말고 있어야 한다. 숨소리도 내지 말거라. 만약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넌 꼭 살아야 한다.
아버님.
약조해 어서. 꼭 살아준다고.
예, 아버님.
불안한 기색으로 아들에게 괜찮다며 몇 번이나 약속하고 작은 뒤주 속에 아들을 숨긴 채 잠가버리는데
아버지, 아버지.
홀로 나선 원호.
내 널 진심으로 아껴. 해서 널 다른 자의 손에 죽게 하고 싶지는 않구나.
아버지의 간절한 바람과 달리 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비극을 두 눈에 담아야 했죠. 아버지의 억울함은 어머니에게도 전해지고
이원호의 처냐.
그렇소만.
간밤에 운명을 달리한 것도 분한데 역적으로 몰린 아버지, 덩달아 어머니도 대역죄인이 되었으니 바로 앞에 어머니가 있지만 어머니라고 불러서도 아들이라 내색을 해서도 안 되는 상황.
저 여잔 대역죄인이다. 어찌해야 하지?
어린아이가 하기에는 너무나 가혹한 선택.
겸아, 던져 제발. 어민 괜찮아.
아이는 어미에게 돌을 던지며 제 목숨을 부지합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바람대로 살기 위해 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으나 어린아이가 감당하기에는 벅찼고 갈 곳도 마음도 잃은 겸이는 정처 없이 길을 헤맸는데요. 그때 겸이 앞에 나타난 따뜻한 구원의 손길. 엄마 같은 그 손길에 긴장의 끈을 놓은 겸이었죠.
며칠 사이 겪은 사건과 충격에 앓아누운 겸이 지극한 간호에 다행히 눈을 뜨는데요.
깨어난 것이요? 아가, 괜찮냐?
아버지?
응?
어머니?
생존 본능이었을까요? 구해준 그들을 부모라 부르며 무탈하게 13년의 시간이 흐르고
그나저나 오늘은 뭐하고 노냐?
나랑 놀자.
에이, 저리 안 꺼지냐 확.
그늘 없는 청년으로 성장한 겸, 아니 용이.
꼭 의상 신경 쓰고 나려면 저 잡것들이 그냥 들러붙고 지랄이야. 모냥 빠지게.
그늘이 없다 못해 심히 밝은 이 청년.
보소, 보소.
아, 안 사요 아저씨.
고뇌로 가득 찬 가엾은 중생이여, 극락세계를 체험해 보시겠소이까? 죽이는 거 있는데.
죽이는 제안에 절로 돌아가는 고개.
죽이는 거?
하지만 죽여지는 건 언제나 나였다. 돈만 빼앗긴 순진한 용이.
내놔 내 돈!
아이, 배째!
근데 이걸 그냥 확 싹! 어쩌 시켜 모양 빠지게!
요놈의 새끼다. 어쩔래? 응?
아버지.
여기가 학당이야? 응? 누가 이렇게 좀 들어. 부탁 따라와라.
아이고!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죽이는 것만 찾아다니는 못난 아들. 제대로 참교육시키는 아버지.
하는 거.
하지만 아들에게는 그럴 만한 큰 이유가 있었지요.
아니, 저는 진짜 안 올라 그랬거든요. 아, 근데 저희 아버지가 워낙에 철딱서니가 없어가지고. 그만 가보겠습니다.
동작 그만. 양반의 자제들에게 늘 멸시당했던 용이.
반상이 유별하거늘 니깐 놈이 언강생심 북촌학당 물을 먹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했느냐? 어? 다신 학당 근처에 얼씬하지도 말거라. 어? <laughs> 가자!
야, 이거 풀어주고 가! 죽으라는 법은 없다고 용이를 우연히 발견한 한 사냥꾼.
저 뭐야?
용이를 데려와 보살펴주는데 의식이 혼미해진 용이는 꿈을 꾸고.
겸이 절대 안 죽어요.
아니, 방금 익숙한 저 이름.
겸이? 겸이라고?
그를 찾던 이들이 또 있었으니.
살아있어.
예. 남문 사는 사냥꾼이 금부에 그리 고변했답니다. 하운대 신기현 대감이 그 사냥꾼과 은밀히 접촉했답니다.
먼저 찾아라.
찾으면
죽여, 흔적 없이.
예, 알겠습니다.
13년 전 이원호의 씨앗을 제거하지 못한 무리들이었죠. 꽁꽁한 빙판 한가운데에서 눈을 뜬 용이, 그리고 그의 앞에 점점 드리워지는 검은 그림자.
누구세요?
네가 이원호의 아들 겸이냐?
예? 아니요. 사람을 잘못 보신 모양입니다요.
아, 그래. 그렇다면 헤이짜!
아, 왜 이래요? 아니, 뭔지라.
네가 겸이든 아니든 상관없다.
그의 목적은 단 하나. 목표물 제거. 한 방에 해결됐군. 하하하. 그럼 이만 say goodbye. 그의 의식이 사라질 때쯤.
겸아, 넌 꼭 살아야 한다. 약조해 어서. 꼭 살아준다고.
그래, 난 이대로 죽을 순 없어. 길어져라 길어져라 고무고무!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살고자 발버둥치는 용. 기억 저편에 숨겨져 있던 목소리에 본능적으로 삶을 쫓는데요. 그때 용이의 손을 잡아끄는 이가 있었으니 용이가 역적의 아들이라는 것을 일찍이 눈치채고선 그를 찾는 사람들에게 돈을 받던 사냥꾼. 이번엔 다른 이에게 용이를 넘기고
제가 누굽니까? 어렸을 때 기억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새 자꾸 이상한 것들이 떠오릅니다.
자네 이름은 이겸이네. 그리고 자네 부친은 살해됐네.
충격적인 이야기에 놀랄 틈도 없이 죽음의 그림자는 용이를 다시 찾아오는데요.
왜들 이러세요? 이놈 비키거라! 대역죄인 심기원은 어명을 받아라!
진실을 마주하기 직전 찾아온 비극.
이놈들, 내가 무슨 역모를 꾸몄단 말이냐? 난 내 집에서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다. 날 고발한 자를 데려오너라.
이놈이 감히 어명을 꺼!
그 순간 어제 일처럼 떠오르는 13년 전의 그날. 기억도 돌아오고 진실을 말해줄 사람도 찾았지만 신은 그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매화나무 앞에서 무너지는 용, 아니 겸이.
해가 저물면 밤이 찾아오듯 내 사랑 어김없이 찾아오죠.
절대 잊지 않겠다고 해놓고 13년 만에 돌아왔어요. 아버지.
꿈에서조차 잊어선 안 되는 사람들을 잊고 살았으니 그날의 기억을 모두 되살려서 다시는 잊지 않고 평생 가슴속에 새기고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데요.
꼭 알아야겠습니다. 아버지를 죽게 한 자가 누군지, 그리하여 지금의 내 고통 꼭 그대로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반드시 그리하고 말 것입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 일지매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이른바 이준기 신드롬을 일으키며 전국적인 화제를 모았던 드라마. 복수를 위해 도적이 되고자 결심한 그의 행보가 궁금하다면 SBS 일지매 BTV에서 확인하세요.